안녕하세요. 내방 손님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손님이 방문했는 이유는 원래 이사 갈 수 있을까 해서 저한테 오시는데, 원래 같은 경우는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대운에서는 지금 을묘대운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을묘대운을 지나고 있는데, 을묘대운의 임인년을 보시면은 이제 답이 나오겠죠. 자, 임수 같은 경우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 갑신, 무신의, 병신, 을해, 정해, 여자 사주입니다. 여자분 사주. 근데, 사주하면 참, 한눈에 봐도 참 좋게 보이죠. 재관도 있고, 식신도 있고, 식신생재 재성관 해가지고 아주 좋게 해가지고, 관직운도 보이고, 재물복도 많고, 그래 보이는데, 그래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 대운에서, 그걸 막고 있어요. 왜냐면은, 대운에서는 지금, 사오미 하고 봄으로 지금 인묘진하고 사오미를 흐르고 있는, 봄하고 여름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봄하고 여름으로 흐르고 있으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지금, 정화의 기운이 세다고 지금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천간에서도 지금 병정과 갑을 흐르고 있으니 정화의 기운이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어릴 때 기운 같은 경우는 토의 기운이 또 있고요. 화의 기운에서 토의 기운 올라가는 토의 기운도 세겠죠. 토의 기운을 선택하는 거는 어릴 때 같은 경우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는 정화의 기운이 많이 죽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죠. 정화의 식신이죠. 식신의 기운이 많이 죽죠. 그러면 어릴 때 같은 경우는 관과 재가 이제 살아있는데, 재관에 살아있어도 오미가 있으니 이게 식신이 상당히 이제 힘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식신이 힘을 받고 있으면은 금을 갖다가 놓고 금이 그걸 당하고 있으니 관 쪽으로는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런 같은 경우는 임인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제 이사가 갈 수 있냐 하면은, 손님이 내방 했는데 요런 같은 경우는 인성이 돌았습니다. 문수운이 돌았는데, 문수운이 돌아도 재극이 해가지고 식신이 살아납니다. 식신이. 그 식신이란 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식신생재로 이제 가는 이제 것을 이야기하는데, 식신생재 같은 경우는 자기가 갖고 있는 환경적 영역을 이제 넓힌다는 거죠. 넓힌다. 넓힌다는 뜻인데, 자기 환경이 이제 좀 커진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자기 환경이 커진다 하는 거는 이제 이사를 해서 좀 더 큰 데로 이제 가겠다, 이 뜻이거든요. 근데 이사를 해서 큰 데로 가겠다 뜻인데, 지지에서는 인생충이 때리고 인의 합으로 도릅니다. 그렇다는 거는 충으로 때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자리를 갖다가 옮긴다 하는 그런 이제 의미가 있고, 비우는 충이라는 것은 이제 비우고 다시 채운다는 뜻이 있으니 옮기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인의 합으로 또 갖고 있으니 내 배우자분과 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 배우자가 그것을 갖다가 반대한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게 이제 천간에서 나타나는데, 반대함으로 해갖고 식신을 정관은 그걸 하니 서로 간에 가정 불화도 일어날 수 있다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사 갈 수 있을까? 과연? 이사 안 됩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재관이 살았으니까 남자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그러면은 한 번에 불화로 해가지고 남자의 말 다시 이제 듣는 그런 쪽으로 이제 턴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민년 같은 경우는 이사 갈 수 없습니다. 이제 손님한테 이제 그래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사를 못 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또 더 좋은 데로 이제 가려고 이야기해서 생각했는데, 이사를 못 했어요. 이분 같은 경우가. 이분의 사주가 보면은 참 좋은 사주라고 생각했는데, 이 운에서 참 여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순행하는 것과 역행, 순행 같은 경우는 신유술 해자축으로 흘러가지 순행하는 건데, 역행 같은 경우는 여기서 신에서 미, 오, 사, 진, 묘, 인으로 이제 여름과 봄으로 이제 흘러붙죠. 여름과 봄으로 흘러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식신상관이 상당히 이제 발달되어 있죠. 그런 같은 경우가. 그렇게 되면은 이 한 남자로서는 살기가 좀 그런 이제 운이 들어겠죠. 그래, 요 결혼은 언제 했냐고 했냐면은 무오대운 경오년에 결혼했습니다. 요때가 이제 23세인데, 요때가 왜 어떻게 결혼했냐 하면은, 요 같은 경우는 무토가 있지 않습니까? 요 무토가 상당히 힘이 세죠. 화생토하니까. 무토가 화생토하고 여기서 또 화생토 해주니까 화의 기운이 설기가 되죠. 설기가 되면 식신이 상당히, 식신 자체가 기운이 쇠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경오대운 때 남자가 합으로 땡겨들어죠. 요때 결혼했습니다. 자, 이혼은 언제 했느냐? 이혼 같은 경우는 요 대운에 또 이혼했는데, 무대운에 무대운 요 치는 운이 갑술년에 이혼했어요. 그거는 왜 또 그런 경우가 생기냐 하면은, 갑술년에 술이 요 토의 기운이 기운을 받는 그런 해가 되겠죠. 근데 갑술년 같은 경우가 되면은 갑이 화의 기운이 토의 기운을 이제 그걸 하죠. 그걸 하게 되면은 이게 그걸 하면서 금기운이 약해집니다. 약해지면서 목생 화극금을 해가지고 요때 이제 신랑하고 이혼을 하고 다시 또 이제 자기가 가는 길로 이제 가는 그런 운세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요 대운에서 또 남자를 갖다가 잘 만나가지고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요 대운에서 남자 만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진토가 화치성령이라고 들어보셨죠? 화치성령. 화치성령. 용진자의 화기를 다 담아오니 이 불 자체가 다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남자가 이제 돌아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요때 같은 경우 남자가 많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남자 돌아왔는데, 실질적으로 남자 돌아도 이분 같은 경우는 결혼식 안 하고 그냥 동거 쪽으로 좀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데, 지금 대운은 요 대운에 지금 살고 있는데, 요 대운하고 요 대운은 이제 지나가면은 목화의 기운이 강해지니까 언제 어떻게 또 제 남자의 관계가 더 틀어질지 모르겠죠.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다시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방에는 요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사운이 돌아도 이사는 합으로서 이제 충으로서 이제 이사운 돌았는데 안 되고 합으로서 이제 안 말리니까 이제 안 된다고 이제 결론을 났는 겁니다. 결국은 이사가 안 됐습니다. 야, 감사합니다.